원장님 지금 경력이 되게 오래됐잖아요, 이제.
네. 꽤 오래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좀 되긴 했죠.
경력이 몇 년 차시죠?
22년.
22년이면 안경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소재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거예요?
소재는 다 알죠.
그러면 종류별로 많이 다뤄봤을 건데 그런 소재들을 눈으로 안 보고 손으로만 만져가지고 구분할 수 있을까?
네. 뭐 웬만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되게 비슷하지 않나?
아, 완전 다르죠.
아, 그럼 눈 감고 한 1초면 다 맞추시나요?
뭐 1초 플러스 뭐 2초.
모든 소재 다 맞춘다.
네, 웬만한 거는요.
콘텐츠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아, 대결하시려고요?
있지?
<laughs> 들어오세요.
자신 있지?
<laughs>
정답 TR. 정답 스테인리스 스틸입니다. 정답 셀룰로이드.
아, 이건 TR. 아이씨베를린 바람, 린드버그 로빈. 이게 혹시 회심을 준비한 거예요?
확실한가요?
네, 확실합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안녕하세요.
일단 안대를 착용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경 하나당 30초 정도 만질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거고요.
네.
총 10개의 안경이 준비되어 있고 단 한 개만 힌트를 요청하실 수 있어요.
네.
첫 번째 문제는 안경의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시작!
뭐지? 못한데? 티타늄.
정답! 일단 첫 번째 문제 맞추셨고요.
네.
아, 이거 그냥 메탈이네요. 이거 그냥 메탈입니다, 메탈.
정답을 외쳐주세요.
정답! 메탈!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소재!
일단 틀렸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이거 벌써, 이거 첫 번째 문제부터 티타늄 나오는 거예요? <laughs>
좀 늦었는데요? <laughs>
와.
두 번째 안경은 브랜드와 모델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브랜드 모델이요. 뭐지? 뿔테.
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옆에 두꺼워지고.
힌트 쓰시나요?
프레임 몬타나.
모델명까지 맞추시면.
아, 모델명. FM24요?
정답!
아, <laughs> 이거 어려운데요, <laughs> 솔직히. 아, 시트 두께 아니었으면 못 맞췄는데. 아, 손에 땀난다.
두 번째 모델, 안경 브랜드랑 모델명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저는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브랜드랑 모델명?
네.
와.
원래
잠시만요.
5, 4, 3.
정답! 래쉬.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사님 이거 맞췄어요?
맞췄지.
진짜요? 와, 너무 어려운데?
정답은 프레임 몬타나의 FM24 모델이었습니다.
촬영도 많이 했었죠?
네. 이거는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이건 TR요.
정답. 이거 힌트 안 쓰시겠는데? 세 번째 문제.
아, 쉽지 않네요.
요건 안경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소재.
나 5초 걸렸다 이거.
아, 이거 TR입니다. 정답 TR.
TR은 딱 만지면 아는 느낌이에요.
아, 네, 딱 만지면 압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브랜드와 모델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마이키타 아니고 모델도요?
모델도 맞추셔야 합니다.
아이씨베를린 바람.
정답! 오, 이사님 시작이 좋으신데요?
이건 이거 제 안경이라서.
네 번째 문제 갑니다.
아, 이거는 IC 베를린의, 아, 이거 이사님 거네. 바람.
정답! <laughs> 이번엔 안경 소재를 맞추는 문제입니다.
아, 또 뭐지? 어디서? 이거 스테인리스 소재요.
정답! 다섯 번째 문제 갑니다.
네, 좋습니다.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소재요?
네.
이거는 스테인레스, 정답! 스테인레스 스틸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이게 좀 감 잡은 것 같은데?
자, 여섯 번째 문제 갑니다. 브랜드와 모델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브랜드. 뭐지 이건 또? 뭐지 이거는? 와, 이건 모르겠는데. 뭐지?
5, 4, 3.
힌트.
힌트.
네.
안경 카페에서 최다 출연한 안경입니다.
네. 안경 카페에서. 혹시 금자 KV34예요?
정답! 아, 힌트 하나 사용하셨고요.
네. 아.
브랜드랑 모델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브랜드랑 모델명.
네.
이 모델명까지 맞춰야 돼요?
네.
나 이거 힌트 썼어.
와, 일단 금자, 브랜드는 금자. 예. 그 KV34 말고 이 동그란 거 뭐죠? 와, 뭔지 아는데. 아, 나 이거 아는데. 와.
5, 4, 3,
아, 이거는 저는 머릿속에 아는데 정답을 모르겠어요.
1.
아, 이거는 그래요?
그래도 정답을 외쳐주시죠.
KV34번이랑 비슷하게 생긴 동그란 모양의 하급대. <laughs>
주시죠. 정답은 KV34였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진짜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시 만질 기회를 드릴게요.
아, 진짜요? 아, 이렇게 보면 약간 사각이구나. 나 동그란 건 줄 알았네. 아.
다음 문제입니다. 안경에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마 두 개 떠오르시죠? 두 개 정도. 10초 남았습니다.
셀룰로이드예요?
정답. 근데 시간이 아슬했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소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재요?
네.
소재. 아, 이거는 정답. 셀룰로이드.
정답.
네. 하...
자, 이번 문제는 브랜드와 모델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린드버그고. 모양 뭐지? 린드버그 로빈?
정답. 브랜드랑 모델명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델명까지.
네.
모델명까지.
네.
와, 이거 모델명은 무조건 이거네. 아, 이거 100% 린드버그인데?
모델명.
아, 모델명. 잠시만요. 제가 사각이랑 둥근 거랑 헷갈리네. 이거는 정답!
네.
린드버그 로빈!
정답.
아.
아.
아, 시간 너무 많이 걸리는데 하나하나.
<laughs> 신중하게.
다음 문제 갑니다. 어떤 모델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 뭐지 이거? 왜 데모렌즈도 없고? 어? 네?
10초 남았습니다.
타임.
타임. 타임? 이거 왜죠?
이거 근데 그건데
아, 종료. 뭐죠?
이거 진짜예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Slant reduction imitation이에요?
정답! 대박인데? 이야. 이야.
이게 혹시 회심을 준비한 거예요? Slant reduction?
아, 네.
아, 이거는 근데 데모렌즈를 끼워 갖고 왔었어야 돼요.
아, 브랜드랑 모델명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브랜드랑 모델명.
네.
이거 렌즈가 없네요. 이 모델명까지 맞춰야 되는 거죠.
네.
크롬하츠의 슬런트 레딕션.
정답 해야지.
정답! 크롬하츠의 슬런트 레딕션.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슬런트 레딕션.
확실한가요?
네, 확실합니다. 아, 확실하다니까요?
정답.
틀렸어요?
일단 앞에 테무를 붙이셨어요. 이렇게.
<laughs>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야, 난 맞췄어.
진짜요?
어.
맞네. <laughs> 맞네.
자, 마지막 문제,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뭐지?
그
화금테일.
형태에 끼워져 있는 소재를 맞춰주시면 돼요. 메탈 말고.
어떤 이 뿔 말하는 거예요?
네, 뿔의 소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뿔 소재. 아세테이트예요?
아세테이트? 땡! 정답은 귀갑테입니다.
귀가.
요거 뿔의 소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뿔의 소재. 뿔의 소재요?
네.
이거는 처음 만져보는 테 같은데? 아닌가? 뿔의 소재요?
네.
뿔의 소재? 이 전면부 뿔 소재 말씀이세요? 이거?
네, 다리도 아마 동일할 겁니다.
정답!
네!
거북이 등껍질.
정답!
끝났나요?
네, 끝났습니다.
와.
뿔테, TR, 울템 이 정도 가지고 와서 어떤 건지 이제 맞춰라 이런 걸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문제에서 제일 멘붕 왔던 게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을 맞추라 이렇게.
비교한다. 아. <laughs>
이게 뭐지? <laughs> 그 많고 많은 모델 중에 어떻게 그걸 맞추지?
잘 골랐네요.
예. 시트 두께 아니었으면, 만약에 우리가 안 쓰는 브랜드 가지고 왔으면 진짜 절대 못 맞췄을 것 같아요.
아, 절대 모르죠. 근데 뭐,
저희는 사실 은 때문에 맞추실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질감은 어쨌든 금속 질감 똑같으니까.
아. 네. 저는 첫 번째부터 멘붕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소재를 말하는데 메탈이랑 메탈, 이것도 다 메탈, 이것도 다 메탈인데.
그리고 제일 문제가 됐던.
<laughs> 어떻게 이게.
이렇게 만졌는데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 하금대 있잖아요.
<laughs>
<laughs> 나 그건 줄 알았어요.
아니. 아, 그리고 제일 충격 먹었던 거는 구갑.
아, 이 구가 뿔테 소리를 맞추려고 당연히 빠각빠각 소리를 내려고 했죠.
어떻게 저거를, 나는 이거 대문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했었거든? <laughs> 아, 이게 경도를 알아야 되니까.
<laughs> 부셔도 되냐고 물어보려 했거든요. 부셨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와, 근데 좀 딱딱하더라고요.
그래.
이것도 사실 뭐 모델명이랑 브랜드를 맞추라 해서 저는 짝까지는 생각 못했습니다.
짭도 못 알아보고 어떡하나?
<laughs> 아니, 이거를 또 이렇게 만져볼 생각은 안 했죠. 아, 이건 갖다 버리세요. 이거 뭐예요 이게?
<laughs> 나 받자마자 바로 이거부터 눌러봤는데요.
아, 와, 정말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직 멀어. 아니야.
<laughs>
셀룰로이드는 그래도 딱 맞추셨어요.
나 여기서 이거를 계속 만져봤었거든. 그러니까 무게감은 전혀 생각 안 하고 계속 이게 심이 있는지 없는지만 계속 만졌었는데
심이 있는지 없는지로 맞추셨어요?
좀 늦게 맞췄지 나는.
네.
응.
아, 저는 일단 또 금잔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금잔지 알고 있었고, 이 모델을 만져봤을 때 KC60이랑 그 KL41번인 줄도 알고 있었고, 코받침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제가
아, 코받침인지 없는지.
아, 오.
이거는 뭐 소재를 보고 맞췄다기보다는 제가 좀 모델을 좀 잘 알아서 맞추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디테일이 있네 이거는.
<laughs> 이사님 이거 1초 만에 맞추신 거 맞죠?
아니, 나 억수로 오래 걸렸다.
오래 걸렸어요? <laughs>
진짜 오래 걸렸어. 처음에 힌지 만져보고 아, 마이키타 아니구나.
네. 아, 네네.
접어봐야지 이게 아이시베른지 알잖아. 왜 접었지.
알죠, 알죠. 네.
그 다음에 뭐야 뭐가 동그래.
<laughs>
그럼 그 다음에 만져요. 이 브릿지 만져.
나도, 네, 마지막에.
<laughs> 그냥 다 만져보고 알았지.
이거 다른 안경사분들 해도 결과가 비슷할까요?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은 무조건 맞추는 게 마점장 같은 경우는 솔직히 긴장해서 못 맞춘 거거든요. 그냥 바로 어떤 소재라고 맞추라고 했었으면 바로 티탄이라고 얘기했을 거라서 이거는 안 틀렸을 것 같고, 그리고 TR 안 틀렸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린드버그도 안 틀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뭐 소재 맞추는 거는
이거 힌트 쓰셨잖아요. 이것도 어렵죠, 그러면.
그냥 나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항상 KV34가 가볍다 가볍다 했잖아.
<laughs> 이거 힌트 썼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거의 대부분 받아가지고 전부 다 데모렌즈를 뺐거든. 너무 가벼운 거야.
네.
그리고 너무 말랑말랑거리는 거야. 아, 설마 이게 아세테이트일까라는 생각을 못했지. 너무 부드러워서. 그래서 아, 이거는 금자가 아니라 싼 거다.
이것도 노렸다. 이게 한 번 더 꺾어서 생각하신 거네요.
못 맞추면 안 되겠더라고.
네.
그래서 바로 힌트 썼지.
힌트를 써서.
<laughs> 나 구갑 갖고 올 줄 몰랐다.
<laughs> 못 맞추신 건 뭔데요?
구갑을 구해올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지.
야, 준비를 단단히 하셨네요. <laughs>
그래서 이거 아세테이트라고 내가 바로 얘기했는데.
아, 그래요?
응.
제가 좀 세게 만졌잖아요.
나는 진짜 옆에서 불안불안해 죽는 줄 알았어.
하길래, 아, 이거는 100% 정말 비싼 거다.
아, 이게 진짜 조심히 만져달라고 할 수도 없고.
맞네요. 네, 저희가 흑백 요리사 2탄을 좀 재밌게 한번 찍어봤는데 <laughs> 네, 제가 참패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겼습니다. 네. <laughs> 그 전 결과는 인정 못 하겠다니까요, 나는.
<laughs> 1대1이네요.
<laughs>
인정 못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한 게 아니라 그 댓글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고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역시 아이반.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 승부를 가려야 되니까 3탄으로 한번 돌아오시죠. 마지막 그 에드워드리랑 나폴리 1대1 마지막 대결 아시죠?
아, 졌는데, 그때. <laughs>
<laughs> 이거는 <laughs> 빅픽처입니다.
네네.
네, 예정된 결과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
안녕.
안녕!